안성서준입니다. 오늘도 도랑탐사를 나왔는데요. 오늘도 가재를 잡아보도록 하죠. 한번 이 돌을 뒤져보겠습니다. 커 보이는데.
살살, 살살, 살살. 으, 나왔다. 거기 들어가요.
오, 크다. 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, 있다. 물릴까봐 무서워.
안 물어, 괜찮아.
아, 무서워.
자,
음, 체리통.
잘했어.
무서워.
잘했어, 잘했어.
한 마리 잡았습니다. 새끼 가재. 저번에
예준아.
그 가재 같아요. 가재 잡았어요. 새끼 가재 또 잡았어요. 귀여워. 가재가 있는데 다시 또, 어? 어딨냐? 아하. 또 동생, 또 흥이 넘치는 동생 갑니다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안 돼, 안 돼. 어디 가냐고? 에? 오, 아무튼 잡긴 했네. 어? 이 뭐야. 물 다 들어왔어. 지금 얼음가재 손바닥에 올렸는데 물릴까봐 무서워. 손바닥을 이렇게 쫙 펴야지 물을 데가 없어서 괜찮은가 봐요. 이거 뭐 깨진다고! 가재가 있는데 잡을게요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. 잡았어요. 너무 작은데? <laughs> 나도 이제 채집통으로 가지야. 가재가 있나 보겠습니다.
저 깊은 데로.
어, 개구리다. 개구리.
가재도 들어가고 거기로.
야. 근데 지금 개구리를 잡았는데요. 참개구리예요. 참개구리. 일단 잡아. 빨리, 일단 빨리 채집통으로.
잘했다.
와!
잘했다, 잘했다.
너 왜 이렇게 잘 뛰어? 가자.
고에 풀어주겠습니다.
개구리 가라.
장구애빈 제가 풀어주겠습니다.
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잠자리 유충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잠자리 유충인데 털이 나가지고 잠자리 유충은 또 아닌 것 같고 저도 다 저도 자세한 건 몰라가지고 잠자리 유충
거기다 넣어야지.
여기.
어, 잠자리 유충 맞네. 어, 네, 지금 제가 채집하다가 그냥 잠자리가 풀에 있길래 그냥 딱 덮쳐버렸거든요. 근데 잡았어요. 네, 가재를 지금 셀 수 없이 많이 잡았는데요. 잠깐만 한번 세볼게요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, 일곱 마리. 일곱 마리 이제 가재를 풀어주도록 하지요. 자연으로 다시 물에 떠내려가지 마.
아, 야.
오케이, 가재가 하죠. 오늘은 도랑 탐사를 마쳤는데요. 오늘은 가재를 일곱 마리나 잡았어요. 그럼 근데 제 나이만큼 잡았는데 잠자리 유충도 잡고 뭐 신기한 거 별거 다 있어가지고 있는데 그럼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